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주일 새벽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92장입니다. 찬송가 292장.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찬송가 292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뉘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아멘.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우리 믿음의 고백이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지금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해서 시편 21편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16면에 있는 시편 21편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선순환이냐 악순환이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21편 1절부터 13절 한 절씩 교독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그가 생명을 구하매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수로소이다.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들을 찾아내며 왕의 오른손이 왕을 미워하는 자들을 찾아내리로다. 왕이 노하실 때에 그들을 풀무불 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그들을 삼키시리니 불이 그들을 소멸하리로다. 왕이 그들의 후손을 땅에서 멸하며 그들의 자손을 사람 중에서 끊으리로다. 비록 그들이 왕을 해하려 하여 음모를 꾸몄으나 이루지 못하도다. 왕이 그들로 돌아서게 하며 그들의 얼굴을 향하여 활시위를 당기리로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재미있는 게 뭘까요? 어떤 분들은 성경 읽는 게 가장 재미있다, 기도하는 게 가장 즐겁다 하는데, 사실은 성경 읽는 것도 또 기도하는 것도 그렇게 즐겁지만은 않을 때가 있어요. 근데 시와 때를 초월해서 가장 재미난 게 뭐냐면요, 싸움 구경 불구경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싸움 구경 불구경이 왜 사람들한테 이렇게 흥미진진하게 하고 이렇게 재미있을까 생각을 해보면 아마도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첫 번째로는 이 흥분 상태가 가라앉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만약에 여러분 불이 이렇게 나고 싸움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끝난다고 생각해 보세요. 재미있겠습니까? 어떤 이런 반전이 이루어지고 어떤 상황이 전개될지를 모르기 때문에 싸움 구경 불구경은 재밌는 거예요. 또 두 번째로 남의 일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러분, 어떤 싸움이 일어나고 어떤 불이 났는데 그게 우리 집이고 내가 싸우고 있으면 하나도 재미없거든요. 남의 일이니까 재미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싸움 구경이나 불구경보다 훨씬 재미있는 구경거리가 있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믿는 사람들만 누릴 수 있는 즐거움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유쾌, 상쾌, 통쾌한 것을 넘어서서 아주 카타르시스가 이게 확 그냥 이렇게 와 닿는 그런 어떤 이런 굉장히 흥미진진한 이런 구경거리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를 경험하는 것, 그게 가장 재밌습니다. 아니, 재밌을 뿐만 아니라 유쾌, 상쾌, 통쾌, 그리고 카타르시스를 느낄 수 있는 그런 현장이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 왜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는 게 그렇게 우리 마음을 기쁘게 하냐면요, 항상 하나님의 이 영적인 싸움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펼쳐주신 영적인 싸움은 역전승으로 끝나거든요. 처음에는 우리가 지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우리가 좀 연약한 것 같고 우리가 넘어지는 것 같은데 항상 마지막은 하나님이 이기게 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는 역전승이 있으니까 얼마나 이게 흥분됩니까? 여러분, 이 역전승으로 끝난다는 것은 한 번만 그런 게 아니라 반복적인 역전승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갖게 만든다는 거죠. 어제 우리가 살펴봤던 시편 20편은요, 정말 아름다운 공동체가 어떤 공동체인지를 보게 만드는 그런 시편이었어요. 백성과 또 왕이었던 다윗이 영적으로 하모니를 이루는 것. 어떻게 하모니를 이룹니까? 백성들은 출정하는, 전쟁에 참여하는 다윗을 위해서 승리를 기도하고 다윗에게 용기를 불러넣어줘요. 난 당신이 이길 것을 믿는다. 하나님은 당신을 반드시 이기게 하실 것이다. 이런 용기를 불어넣죠. 다윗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본인이 왕으로서 영적 분별력을 갖고 하나님이 이 전쟁을 나에게 맡기셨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확신을 주는 리더였잖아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의 모습은 앞으로 펼쳐질 이 전쟁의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를 기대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 결과가 오늘 보면 시편 21편에 등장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전쟁에서 이겼을까요? 졌을까요? 전쟁에서 이겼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사실은 전쟁에서 이긴 그 결과를 즐거워하거나 그 결과 때문에 이루어진 시편이 아니라 그 결과를 준비하고 맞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다윗 왕의 입장에서 오늘 시편이 지어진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승리는 한 번 경험한 사람이 두 번 경험하고 두 번 경험한 사람이 세 번 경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승리는 경험한 사람만이 그 맛을 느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 과연 우리가 끝까지 또는 반복적으로 영적으로 승리할 수 있는 비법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어요. 두 가지인데, 첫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승리하는 그 순간, 그 순간 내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1절 말씀을 볼까요? 1절 말씀 보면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아멘. 다시 보세요. 여호와여, 주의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아멘.
여러분, 말미암아라는 단어가 두 번 쓰였잖아요. 이 말미암아가 무슨 의미입니까? 이 말미암아라는 것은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전쟁에서의 승리의 모든 공을 누구에게 돌리고 있냐면 여호와 하나님에게 돌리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 덕분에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전쟁에서 승리케 하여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주님의 그 승리 때문에 내가 마음이 너무 기쁩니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너무 당연하게 생각해요. 성경에 등장하는 믿음의 이 인물들이 또 믿음의 선배들이 이런 말을 하고 이런 행동을 한 게 우리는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그럼 여러분, 그들도 사람이거든요. 그들도 사람인데 그 공을 자기 자신이 누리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께만 올린다는 게 이게 쉬운 일이겠습니까? 다윗은 정치인이었어요. 정치인은 인기가 생명이거든요. 그 인기를 내가 다 받아야 되는데 그 인기를 내가 받는 게 아니라 다 하나님께 올리고 있잖아요. 이런 거 보면 다윗도 어떻게 보면 사람이고 한 나라의 왕인데 왜 그 승리의 영광을 내가 누리고 싶은 욕망이 왜 없었겠냐는 거예요. 그러면 3절 보세요. 3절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 말은요, 주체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아름다운 복을 주셨고 순금관을 그 머리에 씌워주셨다, 이런 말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실은 이 말이 되게 어폐가 있는 게요, 아름다운 복이라는 것은 전쟁 이후에 거둬들이는 전리품이라고 해요, 보통. 이 전리품을 하나님이 주신 겁니까? 아니에요. 다윗이 전쟁에서 이겨서 빼어서 온 겁니다. 그리고 순금관은 패배한 왕의 그 금관이에요. 보통 그 당시 모든 전쟁에서 승리한 왕은 빼앗은 금관을 쓰고 복귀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영광 자기가 받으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관 역시도 다윗이 뺏은 거예요. 근데 지금 이 모든 것을 주로 말미암아 받은 복이고 주로 말미암아 쓰게 된 관입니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초지일관 그는요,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전쟁의 순간에. 그러니까 우리랑 너무 다른 거죠. 우리는 작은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더라도 그 승리에 자꾸 도취되려고 하잖아요. 그리고 자꾸 뭔가 내 마음을 그 승리의 주체로서 나를 드러내기를 원하잖아요. 근데 다윗은 온전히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전쟁을 하기 전에도 전쟁을 끝나고 나서도 승리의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모습. 여러분, 전 만약에 제가 하나님이었으면요, 이런 다윗 너무 사랑스러울 것 같아요. 이런 다윗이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이 뭐 성적을 잘 받았든지 아니면 어떤 좋은 상을 받았든지 막 이런 뭔가 좋은 일들이 있었는데 누군가의 인터뷰에서 한 번도 부모에 대해서 언급을 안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부모 입장에서는 잘 나가는 또 잘 되는 아이가 예쁘긴 하지만 저는 서운할 것 같거든요. 적어도 엄마의 기도 덕분에, 아빠의 신실한 믿음 덕분에 제가 여기까지 왔습니다라는 고백을 할 수 있으면 얼마나 그게 예쁜지 모를 거예요. 오늘 본문의 이런 모습이 왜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지를 너무 잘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우리 하나님 여러분 인색한 분이 아니거든요. 이렇게 모든 영광을 시종일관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는 이 다윗의 모습을 주님이 보시면서 더 큰 복으로 채워주시는데 우리 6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아멘. 하나님 모든 영광을 스스로 취하지 않는 다윗에게 영원토록 반복된 승리의 복을 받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복으로 말미암아서 그의 마음이 더욱 기쁘고 더욱 즐겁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분이세요. 아주 작은 것에 감사하고 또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하나님은 반드시 더 크고 더 좋은 복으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이에요. 이거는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경험을 해야 되는 거예요. 머리로 이해하는 게 아니라 그 어려운 마지막 순간까지도 하나님 감사합니다라는 고백을 하면 그 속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역전의 은혜가 있고 반복해서 주시는 큰 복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사자성어 중에서 소탐대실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죠. 작은 것을 탐하다가 큰 것을 잃어버리고 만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너무 중요한 게 뭐냐면요, 영적인 소탐대실이에요. 늘 조심하고 조심해야 되는 것, 영적 소탐대실이죠. 우리가 너무 작은 것에 이렇게 이걸 탐하다가 감사를 잃어버려서 영적인 이런 큰 것들을 잃어버리게 된다면 여러분, 우리는 진짜 본질적인 것을 놓쳐버리고 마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큰 기쁨과 뜻하지 않은 축복을 우리의 삶에 베풀어 주셨다면 아주 조금이라도 우리가 그 영광을 탐하지 말아야 돼요. 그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즉시 그리고 온전한 마음으로 올려드려야만 한다는 거죠.
우리 하나님 인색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그거 배로 갚아주실 겁니다. 오늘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에 이미 주님께서 기름 부어주신 줄로 믿어요. 근데 그 기름 부어주심을 통해서 이미 응답받았다면 우리의 처음 기도의 시작은 감사가 되어야 하고, 비록 아직 1mm도 변한 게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감사함으로 주님께 모든 영광을 먼저 올려드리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기도의 제목은 결국에는 역전을 통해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다윗은 영적 선순환을 기대하고 있어요. 여러분, 영적 선순환이라는 게 뭐냐면 좋은 영향력과 또 좋은 분위기가 반복해서 한 공동체 안에 순환되는 것을 영적 선순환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보면 7절부터 12절을 보니까 다윗과 그의 백성들이 미래를 내다보면서 계속 하나님을 의지하게 된다면 더 많은 승리가 반복해서 우리의 삶에 따라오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내용이에요. 7절 말씀 보세요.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하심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다윗이 여호와를 의지하여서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을 계속해서 받게 된다면 그건 다윗 혼자만 받는 축복이 아니라, 또 다윗 혼자만 받는 승리가 아니라 온 믿음의 공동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흔들림 없는 사랑을 받는 공동체로 세워지게 될 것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선순환이 다윗부터 시작을 해서 백성들, 또 백성들의 그 분위기가 다윗에게 이어지는 이런 모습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온 이스라엘 공동체가 기쁨의 잔치를 벌이게 된다라는 거거든요. 13절 보세요. 마지막으로 뭐라고 같이 하모니를 하냐면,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여러분, 미래를 내다보면서 소망을 꿈꿨잖아요. 그 소망 속에서 그들은 다시 한번 주의 능력을 강조하고 하나님께 높임을 받도록 올려드리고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우리가 찬송합니다라는 고백으로 오늘 시편이 마무리가 되고 있잖아요. 이게 만약에 헤어지면서 하는 노래였다고 한다면 파송의 노래거든요. 그 파송의 노래가 얼마나 멋들어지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먼저 감사하고 내가 먼저 기뻐하고 그 감사와 기쁨의 마음을 내가 먼저 갖게 된다면 그 감사와 기쁨은 반드시 공동체를 건강하게 세우는 토석 또는 거름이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의 영적인 리더라고 한다면 새벽을 깨울 만큼 영적인 리더십을 갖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감사와 기쁨, 공동체에 더 소중할 줄로 믿습니다. 반대로 내가 먼저 불평하고 내가 먼저 원망하고 그러면 이 공동체는 영적 악순환이 반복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 시간 기도하시면서 주여, 항상 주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나를 영적 선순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동부교회 성도님들, 이 주일 새벽을 깨워 주 앞에 나와 주님을 높여드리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주의 성전을 사모해서 이 시간 마음을 다해 나왔사오니 이 기도의 마음이 우리 공동체를 기도의 공동체로 만드는 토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자가 먼저 감사하게 하시고, 기도하는 자가 먼저 하나님을 기뻐함으로 인하여서 그 감사와 기쁨이 공동체를 더욱 건강하게 세우는 토석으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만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크고 작은 응답이 쏟아질 때에 주님을 먼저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먼저 기억하여 영광을 올려드릴 때에 더 크고 비밀한 응답들을 기도하는 자가 더 많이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 우리에게 힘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